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 물고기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물고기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물고기분들에게 백 퍼센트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분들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지난번 라이브 방송 시간대에요. 원석 팔찌, 어, 좀 공지 드렸었는데요. 드디어 제가 판매 개시했습니다. 네이버에요. 베리타 스튜디오라고 검색해 주시면, 어, 찾아와 주실 수 있고요. 원석 말고도, 음, 일상생활에 같이 접해서 좀 예쁘게 레이어링 하시면서 착용하실 수 있는 원석이 주는 되겠지만요. 어, 그런 주얼리들 나름 열심히 만들고 찍고 <laughs> 편집해서 올렸습니다. 어, 좀 시간 나신다라거나 주얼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 번씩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로즈쿼츠로 만든 물방울 원석으로 된 팔찌 차고 나왔는데요. 골드필드로 되어진 체인이라서요. 어떤 변색 걱정 전혀 하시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어, 골드 십 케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음, 그냥 일반 도금과는 전혀 다른 그런 형식의 자재고요. 재료고요. 어, 일일이 제가 다 일 대일 맞춤 서비스로 팔목 사이즈 맞춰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정화하고요. 바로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물고기분들과 물고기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 두 분 현재 에너지 체크해볼게요. 물고기분들은 계속 좀 다른 이성의 개입이 나오시는 데다가 감정의 절제도 굉장히 크시고, 물고기분들도 역시나 좀 끝이 나신 관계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두 분이 오랜 시간 동안 만나오셨다라거나 관계에 이어오셨었던 분들로 읽혀지시고요. 음, 두 분의 사랑이요, 너무 아프게 끝나셨다라고도 보여지고 계세요. 어떤 그 거리 상의 문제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해외 장거리라던가 국내어도 국내에서 했었던 장거리, 그 거리상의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음, 끝나셨지만 두 분의 그 감정선, 애정선은 여전히 이어져 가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두 분이 어떤 새로운 세계를 다시 열어나가실 수 있는, 새로운 챕터를 열어나가실 수 있는 그 기회는 분명 오실 거다라고는 나오고 계시지만, 현재 제일 중요한 건 서로의 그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부분, 그리고 밸런스를 다시 맞춰 가셔야 하는 부분이 중요하시다라고 나오시는데, 현재 좀 그 균형을 잡아 나가시는 부분이 아직은 미흡하다라고 읽혀지시고요. 여전히 좀 감정적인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음, 좀 치유가 더 필요하신 분들도 계셔 보이세요. 그럼 우주는요, 물고기 분들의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우주의 메시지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운명이셨었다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울메이트 카드도 나오고 계신데요. 물고기분들의 소울메이트는요, 물고기분들을 어, 정말 리스펙 하시기도 하고 사랑하시기도 하고요. 모든 걸 다 지원해 주실 정도로 좀 받아들이고 싶어 하신다라고도 나오세요. 또한 물고기분들이 듣길 원하셨었던 어떤 사과의 말씀 들으실 수 있다라고도 나오세요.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나오시고요. 또한 누군가는 이 관계에 굉장히 집착하고 계신다라고 나오세요. 좀 생각을 비워주시는 것 또한 필요하신 모습으로 우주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음, 물고기 상대방 분들이 물고기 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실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어떤 대화가 오고 가셨었던 물고기 분들도 보여지시고요. 하지만 그 대화가 좀 좋게 끝이 나셨었던 모습은 아닌 걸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현재 상대방 분들 이 관계에 부담감들도 갖고 계시다라고도 나오시고요. 음, 분명히 신뢰하실 수 있는 관계이시다라고는 나오시지만 굉장히 진전이 더디셨었고 어, 그 속도 또한 굉장히 느리셨었던 것 같아서 그 관계에 음, 많이 답답해 하셨을 두 분의 모습으로 읽혀지시고요. 어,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굉장히 좀 남성 에너지 분을 케어해 주시고 어, 좀 보살펴 주셨었다라고 보이실 정도로 많은 사랑을 주셨었던 모습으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두 분은 좀 지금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나신 후에 그 빅픽처를 그려주시는 게 좋다라고 나오시고요. 음, 어떤 그 로맨틱한 사랑, 그리고 두 분만의 그 감정선, 그 애정 관련된 부분들 여전히 강하게 엮여 계신 모습이시고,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강하게 크게 어, 서로 연결되어져 계신 모습 있어 보이세요. 네, 두 분은요, 이 파트너십 정말 절대 잊지 못할 관계이시다라고 나오세요. 상대방 분들께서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 끝이 너무도 아프셨기도 했고, 물고기 분들뿐만 아니라 물고기 상대방 분들 또한 굉장히 아프셨고, 어, 정말 고심해서 정리가 되어지셨었던 그런 관계셨다라고 나오세요. 상대방 분들은 음, 좀 장기적인 그런 관계, 그러니까 두 분이 뭐 결혼을 하시길 굉장히 바라셨었던 상대방 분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성공시키시지 못하셨었고, 그 관계의 끝이 이별이셨었던 부분이 상대에게는 정말 많은 고통으로 다가오셨었다라고 읽혀지세요. 하지만 자신이 그 아팠던 부분들 내색하시지 않으셨었던 모습들도 있으시고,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성장하신 모습으로도 읽혀지고 계십니다. 상대방 분들께서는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에 어떤 새로운 시작을 좀 끌어나가고는 싶으셨지만 그게 자기 자신의 의지처럼 잘 되시지 않으셨었다라고 나오세요. 자신이 집중해야 할 일도 있으셨었고, 자신의 결단력도 부족하셨었다라고 나오세요. 또한 물고기 분들이 아닌 다른 분들과 좀 재시다가 잘못된 선택을 하셨었던 모습으로 또 읽혀지십니다. 상대방 분들은 시간이 지나실수록 뭔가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점차 조금 옅어지셨었던, 가벼워지셨었던 모습으로 또 읽혀지세요. 하지만 정말 나와 강하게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신 순간이 있으셨다라고 나오세요. 상대방 분들 이 관계 리드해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부분들 굉장히 크시다라고 나오세요. 하지만 이미 끝난 관계이기 때문에 자신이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시고요. 또한 자신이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에 좀 집중을 하시게 된다라면 자신에게 어떤 리스크 또한 크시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안절부절 못하고 계신 그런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 자신의 이고 또한 내려놓기 굉장히 힘드신 상황들이시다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은 정말 물고기 분들과 어떤 큰 사랑, 그리고 결과, 나의 마지막 사랑, 어, 가정을 일구고 싶어 하셨었던 마음도 굉장히 크시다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음, 그 마음을 저버리실 수밖에 없으셨다라고도 나오세요. 음, 좀 나의 뮤즈 같은 분들이시다라는 생각들이 굉장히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나를 지켜주셨었던 분들, 어, 내가 정말 미래를 함께하고 싶으셨었던 이성이셨었다라는 모습들도 읽혀지시고요. 어, 여전히 좀 물고기 분들에 대한 그 애정, 마음은요, 크게 자리 잡고 계신 모습들이시고 자신이 뭘 어떻게 행동을 하실 수가 없다라고 나오세요. 왜냐면 물고기 분들과 무언가를 하고 내가 노력을 하기에는 자신이 잃을 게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시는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좀 움직이기 힘들어하시는 모습이세요. 그렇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밤잠 못 이루시는 부분들도 있어 보이시고 일부러 더 잘 지내시는 척 좀 반대로 행동하고 계신 분들도 계신 모습 보여지고 계십니다. 좀 뭔가 마음 아픈 그런, 오늘은 물고기 상대방 분들이 음, 좀 마음고생을 그래도 하셨겠다라는 생각들이 드네요. 음, 그러면 메시지 카드 뽑아볼게요. 상대방 분들이 물고기 분들에게 전하고 싶어 메시지. 어, 나는 네가 나에게 해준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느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나는 과거의 사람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음, 계속 좀 과거로 몰랐던 때 혹은 두 분이 초창기 때 그 정말 처음 알았을 때로 돌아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 보여주세요. 자신이 절대 이런 감정 느낄 거라고 생각하시지 못하셨었다라고 나오시고요. 물고기분들이 항상 자신의 하루하루를 만들어 주신다라고 나오세요. Bottom deck은요. 음, 물고기분들에게 중독되어져 계시다라고 나오세요. 어, 한 장 더 뽑아야 되네요.
음, 마음 가득히 물고기분들이 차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뭔가 사랑하니까 보내주는 거야 라는 그런 느낌들도 들고, 사랑하지만 자신이 손쓸 수 없기 때문에 어떤 기회를 놓치셨다라는 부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러면 참 뽑아볼게요. K 나오고 계시고요. T 나오고 계세요. V 나오시고요. 에펠탑 나오십니다. 해외 장거리 커플들 혹은 국커분들, 국제 커플들이셨을 수도 있으시고, 혹은 뭐 국내에 어, 장거리 연애하셨던 분들이실 수도 있으십니다. 또는 해외 여행지에서 만나셨다라거나 뭐 어학 공부하러 가셔서 만나셨을 수도 있으시고, 뭐 함께 여행을 가셨을 수도 있으시고, 해외 관련된 부분들 좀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같은 물고기 분들과의 만남 아니셨을까라고도 읽혀지시고요. 두 분 모두가 어떤 직관력 또한 굉장히 높으신, 크신 분들 같으세요. 음, 여전히 좀 서로가 느끼시는 부분들 또한 크실 거다라고 느껴지고요. 어, 여전히 서로에 대해서 감정적이어지실 수밖에 없는 관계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감수성 짙으신 분들의 만남이셨던 모습으로도 읽혀지십니다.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고양이 성향에, 고양이 상의 분들, 또 고양이와 관련된 에피소드 갖고 계신 분들 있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서로에겐 양날의 검과 같은 관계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분명 달고 좋은 부분도 있지만 그 씨앗처럼 독이 되는 부분들도 있으신 모습으로 읽혀지십니다. 어, 서로에게 정말 좋고 행복한 음, 그런 파워풀한 에너지들 좀 시너지 주시는 분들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시는데요. 뭐 사자분들과의 관계이실 수도 있으시고 두 분 각자의 차트에 사자 에너지 영향력 크게 받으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으시다라고도 읽혀지세요. 아이가 이 관계는 좀 중요한 역할을 하신다라고도 읽혀지시고요. 내면의 아이 치유 필요하신 분들도 계셔 보이세요. 음, 좀 과거로부터 이어져 오셨었던 특별한 관계 같으세요. 서로가 말씀하시지 않으셔도 서로에 대해 잘 이해하고 판단하고 어, 좀 알아차려 주실 수 있는 분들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십니다. 두 분 여전히 한 배에 타고 계시다라고 나오세요. 그 키는 물고기 분들에게 있습니다. 물고기 분들이 어떻게 선택을 하셔서 어느 방향으로 그 키를 트시느냐에 따라 두 분의 관계 형태 완전 달라지실 수 있다, 바뀌실 수 있다라고 읽혀지세요. 물고기 분들 오늘 보여지시는 상대방 분들 뭔가 조금은 더 마음을 열고 자신의 마음을 읽도록 좀 이해 바래 주신 느낌이세요. 여태까지 너무 나쁘게만 물고기 상대방 분들 좀 리딩 도움 드렸었는데 오늘 보여지시는 물고기 상대방 분들 음, 뭔가 자신도 많이 아팠었고 선택하기 힘드셨던 부분들, 지금 상대방 분들에게 화가 나 계신 분들이시라면 그분들은 뭐 나는 아닌 줄 알았느냐라고 그렇게 반문하실 수는 있지만 상대방 분들의 그 성향, 상대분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정말 최대치의 어떤 선택이셨었다라고도 읽혀지세요. 어, 오늘 두 분 관계 많이 아프네요. 마음 저도 많이 아프네요. 음, 하지만 두 분 다시 어떤 새로운 챕터 열어나가실 수 있다라고도 계속 카드에서도 보여지셨었고, 음, 그 카드 흐름에서도요, 상대방 분들의 마음이 오늘은 조금 더 깊이 보였었기 때문에 음, 지금의 그 느끼고 계신 고통, 아픔들 잘 이겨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어떤 결과들, 음, 소식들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물고기분들, 저는 오늘 여기까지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